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TRUMP 정부가 미국 식량과 관련한 조사를 30여 년 만에 처음으로 하지 않기로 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내 기아와 영양 부족 실태를 수치로 보여주는 데이터가 사라지게 됐다는 점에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TRUMP 행정부가 전문직 H-1B 비자의 비자 수수료를 1인당 10만 달러로 대폭 인상하기로 한 데 이어 추첨 방식도 무작위 추첨에서 앞으로 고소득, 고숙련 노동자를 우대하는 쪽으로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애리조나주 제7선거구 보궐선거에서 민주당 후보가 공화당 후보를 물리치고 당선돼 하원 의석은 공화당 219석 대 민주당 214석의 5석 차이가 되어 공화당의 우위가 한층 아슬아슬해졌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어제 유엔 총회에서 한 기조연설에서 사실과 맞지 않거나 왜곡된 내용이 상당 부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다는 뉴욕타임즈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국 이재명 대통령이 관세 협상 관련해서 우리가 미측 요구를 무조건 수용할 수 없다며 한미 양국이 합리적인 타결책을 찾아내기를 기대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토안보부가 인기 애니메이션 포켓몬스터 캐릭터와 주제가를 활용해 불법 이민자 단속 홍보 영상을 제작 공개해 갑론을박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인의 76%가 TRUMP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다는 여론조사입니다. 자격이 있다는 응답은 22%에 불과했고 공화당 지지층에서도 찬반이 49%로 팽팽하게 갈렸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medicaltours.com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700-3366번입니다. LA, OC 등 미서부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LA시의 재정난으로 인해 수천 명의 시 공무원 감원이 불가피하다는 우려가 제기되어 온 가운데 시정부와 공무원 노동조합 간 합의안이 도출돼 대량 해고 사태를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5가구 가운데 한 가구는 소득의 절반 이상을 주거비로 쓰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세입자뿐만 아니라 주택 소유주도 마찬가지여서 집이 오히려 가장 큰 부담이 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남가주에서 영업하는 한인은행들에 예치된 10만 달러 이상 고액 계좌 규모가 100억 달러를 훌쩍 넘어 130억 달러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롱비치 통합교육구가 학교 범죄 대응에 학교 현장에서 발생하는 각종 경미한 범죄를 지역 경찰 대신 자체적인 학교 안전요원이 직접 처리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 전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TRUMP 대통령과 성범죄자 제프리 앱스타인이 손을 잡은 채 얼굴을 마주보고 춤을 추는 듯한 모습의 동상이 워싱턴 DC 한복판에 나타났습니다. 조형물을 설치 제작한 작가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TRUMP 정부가 올해 초 온라인 플랫폼인 디스코드에서 테러 및 극단주의 단체들이 청소년을 선동한다고 경고했었다는 NBC 방송 보도입니다. 찰리 커크의 암살범도 디스코드를 이용했다는 지적입니다. 프린스턴 대학이 15년 연속 미국 내 최우수 종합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MIT와 하버드는 지난해와 동일하게 각각 2위와 3위를 기록했으며 공립대 가운데에서는 UC 버클리와 UCLA가 각각 1, 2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욕 주식시장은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에 따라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미국 국내 총생산 GDP의 70%를 차지하는 소비 지출이 흔들리면서 경제 전반에 대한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플라스틱 가정용품에 지속해 노출되면 성인이 돼서 불임과 천식, 심장병 등으로 고생할 수 있다는 뉴욕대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조지아주 현대차그룹 LG 에너지솔루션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 이민 단속을 주도한 이민세관단속국 ICE 조지아 지부가 불법 체류자는 범죄 이력 유무와 상관없이 누구나 추방, 체포 대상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텍사스주 달라스의 이민세관단속국 ICE 구금시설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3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총격범은 ICE 주변 건물 옥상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ABC 방송의 모회사 디즈니가 보수 성향 활동가 찰리 커크 관련 발언으로 진행자 지미 키멀과 관련해 방송 중단 일주일 만에 방송 재개 등 논란에 휘말린 가운데 심지어 다음 달부터 스트리밍 서비스 요금을 인상합니다. 스타벅스가 올해 5월 새로운 복장 규정을 시행하면서 직원들에게 필요한 의복 구입비를 보상하지 않아 법을 위반했다며 일리노이주와 콜로라도주에서 근무하는 스타벅스 직원들이 주 법원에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한국 금융당국이 대출과 보증 등에 따른 채무를 이행하지 않고 미국으로 도피한 한인들을 상대로 잇따라 거액의 회수 소송에 나섰습니다. 캘리포니아, 버지니아, 라스베가스 등 거주 한인들의 이곳 미국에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술을 조금이라도 마시면 치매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진은 음주량이 늘수록 치매 위험이 커진다며 가벼운 음주의 치매 예방 효과는 착시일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